먼저 이십오 평형은 구억 오천에서 십억 오천, 삼십삼 평형이 십일억에서 십삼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목동센트럴아이파크위브 현재 급매 및 조건별 다양한 물건 보유하고 있으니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이 호선 신정 네거리역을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입니다. 무엇보다도 서울 경전철, 목동선역이 개통되면 초역세권 단지에 해당하게 됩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도 남부순환로, 신월로가 인접해 있고 경인고속도로 신월아이씨, 서부간선도로 진입이 용이합니다. 다음은 생활 편의시설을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내 상가나 주변으로 상권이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은행, 다이소, 카페, 음식점 등 모두 있고 신정 네거리역 상권 이용도 편리하며 사 단지에는 행정복합타운, 삼 단지에는 건강 힐링 문화관이 위치합니다. 또한 이마트나 홈플러스, 현대백화점 모두 근거리에 위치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단지에서 연결된 계남 근린공원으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신남초등학교가 단지 내 위치한 초품아 단지이며 강신중, 금옥중, 신남중, 백암고, 양천고 등 초중고가 모두 위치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목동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목동센트럴아이파크위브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